다 돼서 준비 다 돼서, 자, 이제 이분이 이제 손바닥을 골반에 딱 대가지고 딱 프레임 딱 만들어줘요. 그래서 멱살 잡아서 당기려고 했더니 딸려오지가 않아요. 이렇게 딸려오지 않고 armbar 걸려고 해도 초크하려고 해도 너무 멀어. 이렇게 멀어요. 팔꿈치도 숨겨 있어요. 네, 양손으로 손을 엄지손가락 딱 붙여가지고 이 팔꿈치 뒤쪽에다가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뒤에다. 옷을 잡지 말고 그냥 걸어요. 이렇게 훅으로 딱 걸어주면 돼요. 그래서 팔꿈치를 내 무릎에서 빼내요. 이렇게 무릎 옆에서 이렇게 빼내면서 매달리면서 빼면 돼요. 이렇게 매달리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빼내면서 허벅지를 당기면 이분이 앞으로 꼬꾸라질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당기는 과정에서 넘어질 때 손이 짚는 사람도 있고 안 짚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안 짚는 걸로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딸리는 순간 앞으로 떨어졌죠? 그러면 지금 이 머리 베이스 없는 쪽으로 이쪽 다리를 이 허벅지를 밀어줄 거예요. 내리면서 밀어줘. 밀고 멀리 보내면서 이거 쓸어차요. 이거 쓸어차고 왼발로 골반을 밀어줘요. 그럼 베이스 무너져요. 그러면 가슴을 누르고 밀고 일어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게 골반 짚어쓰고 당겼는데 손이 계속 내 배 위에 있고 체중이 내 몸에 딱 실리는 순간 넘기는 거예요. 잇몸을 피해서 팔꿈치 뒤에 숨기고 팔꿈치 당겨요. 당기면서 팔꿈치 열리자마자 무릎을 당기면 앞으로 확 꼬꾸라지고 엉덩이가 무게중심이 엉덩이 쪽에 있거든요. 그게 가슴 쪽으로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뚝 떨 거예요. 뜨는 순간 팔로 이렇게 밀어줘요. 밀고 쓸어차. 그 다음 이걸로 밀어줘요. 왼발로. 그 다음 몸으로 누르고 베이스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자, 여기 오면 손을 걸어요. 그 다음 팔꿈치 열어주고 무릎을 겨드랑이 쪽으로 밀어서 쳐요. 그래서 몸이 체중이 앞으로 나한테 쏠리게. 체중이 쏠리면 다리가 가벼워져요. 그래서 밀어 찰 수 있어요. 하나, 그 다음 베이스 딱 잡아주면 돼요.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자, 이번에 이분이 손이 내 몸에 안 있고 땅을 짚어요. 당겼는데 이렇게 짚어요. 이렇게. 그러면 허벅지 무릎을 겨드랑이 쪽으로 바짝 당겨요. 이렇게 당기고 뒤통수를 끌어안아요. 이렇게 끌어안으시면 일어나 보세요. 이 다리가 허리로 내려가면 일어나세요. 일어날 수 있어요. 근데 무릎이 겨드랑이 가까이 있으면 하이 가드로 되면 일어나기 힘들 거예요. 내 몸이 거의 상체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 다음 이 손을 뒤통수 잡고 있는 반대쪽 손을 팔꿈치 겨드랑이 안쪽으로 집어넣어요. 팔꿈치를 겨드랑이 안쪽에 놓고 손바닥으로 알통 이렇게 밀어 준비하시면 돼요. 이렇게. 옷을 잡지 마요. 이렇게 옷을 잡지 말고 손바닥으로 이두박근 알통 가까이 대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 오른손 댔으면 왼쪽 다리를 땅에 짚어요. 땅에 짚고 엉덩이 빼면서 오른쪽 옆구리로 누워요.
이렇게 엉덩이 빼면서 이렇게 옆구리 눕고 양쪽 다리 골반 밟으면서 오른쪽 무릎이 이 겨드랑이, 이 팔 겨드랑이 앞으로 나오면 돼요. 이렇게 무릎이 나오면 돼요. 이렇게 무릎이 앞쪽으로 나오세요. 이렇게 나오고 난 다음 오른쪽 손이 내려가면서 손목을 잡고 이 손이 보세요. 이렇게 잡으면 손을 잘 못 잡아요. 이렇게 뒤쪽을 잡게 돼. 그래서 오른쪽 어깨가 빠지면서 손을 잡으면 돼요. 이렇게 빠지면서 잡자마자 왼쪽 다리에 이 발 짚고 엉덩이를 빼줘서 이 오른쪽 골반이 빠지게 만드세요. 이렇게 엉덩이 빠져서 이렇게 빠지면 돼요. 이렇게 빠지면 왼손으로 이 삼두박근, 팔꿈치 바로 위에 있는 삼두박근을 이렇게 알통으로, 이 C자 그립으로 이렇게 잡으세요. 그 다음 겨드랑이를 꼬집어요. 이렇게 꼬집어주고 이 다리에 어깨를 밟아요. 견갑골 쪽 밟으면 돼요. 이렇게 견갑골로 이렇게 쭉 올라와요. 발바닥을 쭉 올라와. 올라오고 안쪽 무릎으로 내 이 왼쪽 손등을 눌러주면 스트레이트 한번 바로 걸릴게요.
탭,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탭,
이렇게 누르면 돼요. 예. 자, 손 당겼어요. 근데 상대방이 손을 짚어. 그러면 이 다리가 겨드랑이 올라와서 허벅지 당겨요. 그 다음에 뒤통수 끌어안아. 상체를 다시 못 세우게. 그냥 오른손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손바닥 대주고 반대발 짚고 엉덩이 빼면서 어깨를 세워줘요. 이렇게 어깨를 세워줘야 돼요. 그 다음 골반 밟으면서 오른쪽 무릎이 어깨 앞에 나오고 손이 내려가면서 오른쪽 어깨를 뒤로 빼요. 하나, 그 다음 왼발 짚고 엉덩이 빼주고, 그 다음 이 손이 바로 쓸면서 팔꿈치 캐치하고 발바닥 골반 왼쪽 무릎으로 어깨 이 손등을 눌러주면 돼요.
탭,
이런 식으로 한번 갈게요. 자, 이렇게 당겼어요. 당겼어. 그냥 무릎이 여기 돼 있는 상태에서 뒤통수를 하면 일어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무릎이 겨드랑이로 이렇게 바짝 올라와서 눌러주면 돼요. 자, 팔꿈치 안으로 들어가고 이두박근 발 짚고 엉덩이 빼서 모루 누워요. 그 다음 양쪽 발 골반 밟아주고 오른손 빠지면서 어깨, 자, 왼발도 엉덩이 빼주고, 그 다음 여기 팔꿈치 캐치, 이 다리 골반에서 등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그 다음 안쪽 무릎으로 내 손등을 눌러주면 돼요. 이 손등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탭,
그래서 스트레이트 한번 하세요. 시작. 트라이앵글. 자, 여기 맞고 엉덩이 뺐어요. 이렇게 뺐는데 이 어깨가 내 왼쪽 어깨가 등이 닿게끔 하면서 보세요. 이 팔을 이 어깨로 내 몸을 이렇게 누를 거예요. 이렇게 누르면 스트레이트 한 발을 못 해요. 이렇게 팔이 구부러지면서 이렇게. 그래서 방금 이분이 escape 한 거예요. 지금 내가 이걸 하려고 했더니 굴려 이렇게 등 대게끔 만들어 버린다고 이렇게. 예. 그러면 자, 등 대게끔 만드는 과정에서 여기가 떠요. 이 사이가 떠요. 낮은 상태에서 와봐요. 낮은 상태. 잘 못 밀죠? 상체를 세우고 이걸로 누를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지 여기 공간이 눌려요. 그래서 여기 공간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 눌릴 때 오른쪽 무릎이 가슴으로 당기면 내 오른쪽 발바닥이 옆구리나 여기 겨드랑이 쪽이나 아니면 이 손목 쪽으로 빠질 거예요. 둘 중에 하나. 자, 여기서는 손을 땅에 짚고 있으니까 겨드랑이로 빠질 거고, 이 손이 여기를 컨트롤하고 있으면, 이제 컨트롤하고 있으면 뺐다가 이쪽으로 빠지면 돼요. 이렇게 손 앞으로, 이렇게 손 앞으로 빠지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컨트롤하고 있으면 과연 이게 밀어주고, 보세요. 이게 이 손을 나한테 당기면서 이렇게 밀어주면 그립이 뜰게요. 이렇게. 그래서 밀면서 보세요. 반대로 이건 밀고 이건 당기고 손이 다리 위로 올라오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컨트롤할 수 있어요. 또 손목 잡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자, 여기서 상대방이 밀고 들어올 때 허벅지를 나한테 당기고 다리 사이로 나가면서 힙을 들어서 캐치를 해요. 이렇게 훅을 걸어서, 이렇게 훅을 걸어서 이런 식으로 고리로 만들면 돼요. 다리를 고리로 만들어서 캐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캐치하고 잠궈요. 이렇게 잠그면 이제 트라이앵글 이제 전초 기지를 딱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배를 들고 팔꿈치를 완전히 밀어줘요. 팔꿈치가 여기 배에 걸리면 경동맥이 살아있어요. 계속. 그래서 버틸 수 있어. 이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완전히 나가게. 다음 몸을 구부리면 팔꿈치가 내 골반에 분명히 막힐 거예요. 빼보세요. 다시. 안 빠져요. 이렇게 골반에 걸려요. 그 다음 이 어깨 위에 올라간 쪽 발목 캐치하는데 발등을 잡지 마요. 그러면 이 다리를 잠글 때 다시 잠글 때 계속 내 발등을 셀프로 꺾어버릴 거예요. 이렇게 셀프로 꺾어버리니까 발목 바로 위쪽에 있는 정강이 잡으시면 돼요. 그 다음 이 발 골반 밟고 이 다리 허벅지가 죽으면 안 돼요. 이 다리 허벅지가 이렇게 죽으면 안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엉덩이를 빼면 이 무릎이 죽어요. 이렇게 엉덩이 빼면 무릎이 죽어버려요. 이렇게. 그래서 엉덩이 빼지 말고 오른쪽 어깨만 이 무릎으로 회전을 하면 돼요. 딱 여기 겨드랑이 끌어안고 오른쪽 어깨가 회전해. 이렇게. 그다음 이 다리 내가 귀가 보일 때까지, 상대방 귀가 보일 때까지 회전하면 돼요. 그리고 이 다리가 어깨 앞으로 나와야 돼요. 이 다리가 어깨 뒤에 있으면 안 돼요. 이 어깨 앞으로 나와야 돼요. 여기에서 앞으로 나와야 돼요. 손이랑 다리랑 같이 이용해서 앞으로 당겨요. 그 다음 잠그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발목을 세우고, 세우고 복숭아뼈 쪽에다가 잠그세요. 이렇게 잠그는데 손이 깔리지 않게, 내 손이 안 깔리게 바깥으로 해서 잠그시면 돼요. 그다음 허벅지는 조이고 정강이는 내리고, 그래서 초크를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상대방이 밀고 다시 들어올 거예요. 이 서브미션 하는 거 알고 escape 벌써 들어와요. 그러면 무릎을 당기면 돼요. 무릎 당겨서 다리 앞으로 빠지면 돼요. 겨드랑이 사이로. 그 다음에 어깨 걸어주고 훅 걸어주고 팔 걸어주고 힙 들어서 팔꿈치 치워주고, 그 다음 배를 구부려요.
발목 잡고 회전, 어깨만 회전, 엉덩이 빼지 말고 어깨만 회전. 이 다리가 귀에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 잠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손을 계속 이거 유지하고 잠그시고 허벅지 조이고 정강이 내리면 돼요. 그래서 트라이앵글 초크를 마무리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왔어요. 엉덩이 뺐어. 꺾으려고 했더니 escape 바로 들어와. 그래서 무릎을 빼서 캐치. 이렇게. 훅을 걸면 일어나 보세요. 잘 못 걸어요. 이렇게. 그 다음 어차피 일어나는 거 이용해서 배를 들어서 팔꿈치 밀어버려요. 이렇게. 밀고 나면 이 프레임을 못 만들어요. 이렇게 밀어주면 몸을 구부렸을 때 상대방이 다시 일어나기 힘들 거예요. 머리도 살 캐치해 주시고. 그리고 일어나 보세요. 못 일어나요. 자, 발목 캐치. 자, 이 상태에서 돌 때 이거 놔주고 바로 회전. 그 다음 잠궈서 초크 마무리 하시면 돼요. 자.